네, 어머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성함 좀 알려주세요.
김영순입니다.
네, 그러시군요. 지금 사시는 곳은요?
학산면에 살고 있어요.
아, 학산 좋은 동네죠. 과일도 많이 나오고.
네, 과일도 많고 물도 좋고 공기도 좋습니다.
음, 네. 아, 그러셔서 이렇게 피부도 고우시고 젊어 보이시는 것 같아요.
아이, 그렇진 않아요.
<laughs> 결혼 때 기억 좀 해볼까요?
네,
네. 어머니 연애 결혼하셨어요? 중매 결혼하셨어요?
연애 결혼했습니다.
연애 결혼. 어, 그 당시 연애 결혼이 일반적인 추세였나요?
뭐 꼭 그렇지는 않았죠.
그렇진 않았죠, 그죠?
네.
어, 아이고, 신식.
<laughs>
<laughs> 예, 처음 뵀을 때 그 배우자분 되실 분 첫인상이 어떠셨어요?
매우 모범적이고 좋아 보였죠.
음,
네.
음, 살아보시니까 어떠세요?
살아보니까 모든 게 힘들죠.
예. 어, <laughs> 어떤 면에서요? <laughs>
네, 제가 못하는 가정 살림을 잘 해내지 못하고 시댁 어른들한테도 마음에 쏙 들게 하지를 못하고 해서 좀 힘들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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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어머니가 이제 결혼, 이게 쭉 결혼 생활 하시기 힘들었다는 얘기네.
네.
배우자님이 힘들게 하신 게 아니고, 예, 그런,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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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저기, 약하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어머니 뵈니까, 그죠? 근데 건강은 괜찮으세요?
건강이 여러모로 안 좋지만 잘 버텨내고 있습니다.
응, 어,
네.
음, 특히 어디가 안 좋으세요?
네. 폐섬유화라고 해서
어, 어, 어,
지금 치료를 하고 있고, 뭐 나이가 있다 보니까 여기저기 아픈 곳이 있지요.
음, 그렇죠.
그렇지만 그냥 자식들한테도 일일이 표현할 수도 없고 나 혼자 또 이렇게 삭히고 넘어갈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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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폐섬유증?
네.
어, 얘긴 들어봤는데 어떤 병이에요? 조금 설명해 주시면.
그게 폐가 좀 딱딱해지는 그런 거.
아, 이렇게 경화되는 증이구나.
네.
어, 음,
그래서 그게 이제 지금 현재 보험도 암처럼 현실화돼 있지 않고 힘들어서.
음, 음, 음. 아, 그러시군요.
그, 예, 예.
아, 어떻게 경과는 괜찮으세요? 치료 경과는?
이제 더 심하지만 않게 현상 유지로 보고 치료를 하고 있는데, 뭐 조금씩 심, 심해지면 심해졌지 좋아지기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근본적으로 이렇게 치료는 아직은, 이제 신약이 나오고 하면 또 기대할 그런 또 때도 있겠죠.
네, 네, 네,
예. 희망을 가져보세요.
네.
예, 아이고, 애쓰시네요. 어, 두 분 사이에 자녀는 몇, 몇 분 두셨어요?
딸 셋을 위로 낳고 마, 마 끝에 아들을 낳았어요.
음. 어, 귀한 아드님 두셨네요. 그죠?
<laughs>
어, 그럼 늦둥이 같은 아드님이시겠네요.
네.
예. 어디 자녀분들은 가까운 데 사세요?
어, 서울 살고 수원 살고 청주 살고 다 흩어져 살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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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고루 사시네요.
네.
예. 그럼 청주 사시는 자녀분 제일 가까우신 거예요?
네.
어, 청주는 하기는 뭐 금방 또 이제 오갈 수 있으니까, 예, 든든하시겠네요.
네.
어, 화제를 좀 바꿔볼게요.
네.
음, 어머니 이제 여태까지 이렇게 순탄하게 살아오셨는데, 그주, 그래도 그 중에서 이 일이 나한테는 가장 기뻤을 때다 하는 기억이 있으시죠?
그렇죠.
음,
제 딸을 셋 낳고 우리 아들을 낳을 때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행복했습니다.
음, <laughs> 정말 그랬겠네요.
네.
예, 충분히 공감이 가네요.
네.
<laughs> 맞아요. 그때는 더 했잖아요. 그죠?
네.
지금은 뭐 딸이 더 좋다고 할, 하는 시기지만 그때만 해도 아들이 꼭 있어야 된다잖아요.
네. 네.
그죠?
네.
시어른들 입장에서 그렇고.
어른들도 기다리시고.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예, 아이고, 애쓰셨네요. 어머니 고향은 어디세요?
그래서 학산면이 고향이에요.
아, 그러면 저 아저씨도 학산분이고, 황간분이고,
환관분이신데 서울에서 직장 생활하다 만났어요.
음, 음, 그러셨구나.
네.
어, 같은 동네긴 한데 만난 데는 서울이네, 그죠?
네.
어, 그러셨군요. 어, 그러면 고향에 뭐 가까우시겠네요. 지금 사시는 데하고 고향하고 같은 동네인가요? 아니면 각, 음, 음, 음,
그게 아버지가 농사 지으시던 땅이 농사를 안 지니까 산이 돼 있는 걸 제가 몸이 안 좋다고 우리 아저씨가 와서 포크레인으로 다 정리해가지고 땅을 만들어서 좀 지내다가 집을 새로 짓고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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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러시군요. 아이고, 애착이 많이 가시겠어요.
네, 그렇죠.
땅도 그렇고 집도 그렇고, 그죠?
네.
예, 보람 있으셨겠네요. 어머니 좀 전에는 기뻤던 기억을 좀 더듬어 보셨는데, 이번에는 사시면서 조금 어, 기억에 남는 안타깝거나 슬펐던 일.
네.
예.
네. 저희 남편이 간암에 시달리시다가
네.
작년 사월 오일에 가셨어요.
아, 아이고.
예, 그래서 그게 가장 제 생에서 부담스럽고 힘들었습니다.
음, 음, 그러셨겠네.
우리 아저씨.
아저씨가.
네.
아, 그러셨어요? 어, 금년에. 어, 그럼 얼마 안 되셨네.
네, 그렇죠.
아이고.
네.
아이고, 아직도 생생하시겠네, 그죠?
네.
예, 아이고. 예, 아유, 저 화제를 좀 바꿔보죠.
네.
<laughs>
<laughs>